전언니의 냉장고 정리하기 제일 번 호주 전둥이가 준 호주 간식들 묻다보자. 편지가 있어요.
호주에서 언니 채널 항상 재밌게 보고 있어. 머나먼 땅에서 웃음을 주어서 고마워. 유튜브 많이 번창하고 항상 잘 되길 기도할게. 리아.
얼마나 세심하냐면 모든 간식에 포스트잇을 붙여서 설명해줬어요. 너무 귀여운 거는 얘는 치약인가 봐요. 이거는 비건 치약인데 동물 테스트도 안 했고 어쩌고 했대. <laughs> 억양이 딱 들리지 않아요? 너무 귀엽다. 호주에서 유명한 천연 젤리 이렇게 생겼어. 너무 귀여운 모양인데? 와우 와우, 진짜 천연 젤리 그런 맛이 나. 맛있다. 맛이 다를 것 같아. 얘도 읽어보자. 언니, 이거는 호주 애들이 어릴 때부터 먹고 자라는 국민 롤리야. 이 트위스트 젤리가 람보 트위스트에 들어가는 빨간색 있잖아. 그걸 거야 아마. 딱 그거다. 외국 분들은 너무 좋아하더라고. 이거 fruit chalk은 내가 사는 남호주에서만 팔아. 언니가 한번 try 해볼게. 어우, 와우. 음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말린 과일에 초콜릿을 감싼 건데 얘는 라즈베리야. 밀키한 딸기 맛. 언니 fruit favorite이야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초 젤리 같은데 <laughs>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아. <laughs> 전둥이가 보내준 거니까. 아! 언니 사랑하는 마음을 받아줘. 아! 언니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알겠지? 전둥아 고마워.